안녕하세요. 오늘 진행을 맡은 장수지역활력센터의 서윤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버지, 한 번을 부르더니 다시 하건 말 못하는구나. 왔다 이놈의 눈 좀 떠서 내 딸 좀 보지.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아, 그날 밤 만나던 사람, 신사동 그 사람.
소금 먹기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저는 사마리아유. 안녕하세요. 에이?
아이고 그 자살 꼽아야지. 아이고
시승님, 행차하셨습니까?
웜에 쫓겨날 때 보고 시방공께 그냥 미꾸라지가 용대야 불었네.
뭐라고? 놀부 형님이 오셨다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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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오셨습니까요? 그동안 문화는 어떠하셨는지요?
자허였으니 이놈은 잔말 말고 전기 누설 할 것 없이 세관과 전담운수 통계 고가 세태까지 내게 다 맡겨놓고 저자를 거나리고. 어허이! 형부야 일어나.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이것은 비슷하면서도 아니로다. 이것이 무엇이냐? 에라 내가 우리 집으로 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자. 여보게 마누라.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양지, 양지, 화이팅! 감사합니다.